엄마! 아!
아유, 다 젖었어. 아유, 정신머리 그냥. 아침에 우산 챙기라고 그랬잖아.
아이, 깜빡했어.
이거 써. 버스 타러 가자.
어? 아니, 차는? 아빠 어딨어?
아빠 출장 갔어.
아니, 왜 아빠는 오늘 같은 날 출장을 갔대?
아빠가 뭐 출장을 아무 때나 가는 거지 뭐 정해놨어?
아, 오늘따라 아빠가 보고 싶네.
엄마는 안 보고 싶었냐? 가끔 딸내미 챙기느라고 아주 지친다 지쳐. 빨리 와.
아이, 엄마도 보고 싶었지. 엄마, 근데 왜 우산을 두 개나 가져왔어? 이렇게 같이 쓰고 가면 되지.
아이고 좁아.
안 좁아. 데이트 갖고 좋잖아.
아이고 됐거든.
응? 엄마, 우리 집 재건축 끝났잖아.
응? 응.
그러면은 그 신축 아파트는 언제 들어가?
아이, 입주를 시작해야지 들어가지.
어.
응.
아, 왠지 아쉽다. 이사 간다니까.
참 아쉽기는 매일 다리 건너서 통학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잘 됐지.
음. 그래도 엄마가 가끔 이렇게 어, 마중도 나와주고 하잖아.
아이고 좀 떨어져.
<laughs> 아, 왜?
걷는 거 불편해.
좋기만 하구만.
아이고 좋기는.
왜? 난 진짜 좋은데.
응. 이사 나와도 마중 나올게.
진짜?
<laughs>
<laughs> 진짜로.
아, 야, 너 근데 입술에 뭐 발랐어?